지금 이거는 굉장히 조합이 잘 됐죠. 지금 보시면 삼 등이 세 개가 나왔고 사 등이 열한 개, 오 등이 마흔여섯 개가 나왔어요. 이백 개의 조합 중에 지금 음, 오십칠, 한 육십 개가 이렇게 당첨이 된 걸로 나왔고요. 음, 네, 안녕하세요. 로또 인사이트입니다. 어, 이번 천이백팔 회 제외수 분석을 진행하게 됐고요. 어, 천이백칠 회 당첨번호는 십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오 번. 네, 보너스는 십일 번이 나왔고요. 음, 이 출연 그래프를 먼저 살펴보면은, 아, 이게 천이백팔 회가 되겠고, 네. 저 이번 회차, 그, 우선은 저번 회차 보면은 이 오 주차 안에 출연번호에서, 출연 그래프에서 한 수만 출연을 했습니다. 여기 이십육 수 중에 한 수만 나온 상황이고, 여기 육에서 십 주차에 열 수가 쌓여 있었는데 여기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어, 좀 힘들었던 부분이 이 미출수에서 세 개가 나왔다는 점입니다. 네, 이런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미출수에서 삼 수가 소진이 되어 버려서 이번 회차 때는 미출수가 여기에서 여덟 개가 있었는, 아니, 아홉 개가 있었는데 지금은 일곱 개로 줄은 상황이고, 어, 이 육 주차에서 십 주차에, 어, 쌓인 번호가 열세 개가 됐습니다. 저번 회차에 비해서 세 개가 늘어난 건데, 음, 제가 좀 주로 보고 있는 거는 이 지금 오 주차와 육 주차. 자, 이게 천이백구 회가 되면 요게 그대로 넘어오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잡아버리면 열여덟 개가 돼버려요. 그러면 이 출연 그래프를 그동안 분석해온 결과 이렇게 많이 쌓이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 오 주차와 육 주차에서 최대한 제외수를 많이 안 가져가는 걸로 제가 분석을 좀 해왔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도 이 오 주차 안에 이십오 수가 쌓여 있어서, 어, 좀 이쪽에서도 출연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음, 지금 이월수가 삼 주 연속 이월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좀 이월수가 약하지 않을까라는, 어, 예상도 해볼 수가 있겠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제외수는, 음, 단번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우선 이렇게 하겠고, 이쪽에 적을게요, 한 번에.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육 번이 십 번대가 되겠고요. 이십 번대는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그리고 삼십 번대는 삼십일, 삼십팔 번, 그리고 사십 번대는 사십이, 사십오 번. 네, 이렇게 되겠고요. 십일, 십삼, 십육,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아, 그리고 아, 한 수를 더해서 십구 수, 십구 번을 좀 가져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천이백팔 회 이 공격적인 제외수는 십육 수로 가져가겠고, 어, 매 회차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어, 댓글로, 어, 행운기원 당첨이라고, 행운 당첨 기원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안전조합과 공격조합의 무료 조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제외수는 오늘 몇 수를 가져갈지, 안전제외수는, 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제외수는 일 번, 삼 번, 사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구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이 번, 네, 사십오 번 이렇게 십일 수로 하겠고요. 어, 이 안전조합 제외수 복귀를 해보면 천이백육 회 칠 회는 육 회는 열 수 중에 한 수 출연을 해서 아홉 개가 적중을 했고, 천이백칠 회 때는 열한 개 중에, 어, 열 수가 적중을 하는, 어, 지금 흐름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또 뭐 내일이나 목요일 그쯤에, 어, 강력제외 오수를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강력제외 오수도 좀 적중률이 높은 편이니까, 어, 한번 참고를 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어, 강력제외 오수는, 어, 저번 회차에서 지금, 어, 이십이 번이 출연을 하면서 이제 백 퍼센트의 적중률은 이제, 어, 처음으로 깨지게 됐고, 이제 천이백팔 회차에는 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회차 좀 고민이 많은 회차인 것 같긴 해요. 이게 지금 여기에 되게 몰려 있거든요. 이 칠 회차, 출연그룹표의 칠 회차까지, 어, 어떻게 보면 팔 회차까지 합했을 때 여기에서만 삼십칠 수가 있고, 지금 요렇게만 봐도 삼십사 수, 즉 여기에서 소모될 가능성, 지금 이 안에서 소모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고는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해 주시고, 어, 또 댓글로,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행운 당첨 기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조합도 보내드릴 테니까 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매 회차 저희가 확률을 높이고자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제외수가 적중하지 않을 때도 어, 이렇게 오 등이나 이런 결과가 여러분들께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도 그 부분에서는 좀 자신감을 얻고 있고요. 어, 분명한 건 이 제외가 좀 잘 되고 어, 확률이 높아질수록 어, 당첨되는 조합들은 굉장히 많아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조차도 매주 그렇게 조합을 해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이번 회차도 또 극단적 제외수를 또 가져올 거니까요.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서 이 시- 공격적인 제외수 십육 수, 이제 극단적인 제외수는 몇 수가 될지 모르겠고 안전적인 제외수는 십일 수. 그래서 오늘부터 이 영상을 보신 뒤부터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조합을 발송해 드릴 테니까 어, 좀 신청이 많게 되면 조금 지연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어, 계속 알림 설정 해두시고 제가 영상 올리면 어, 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꼭 당첨되길 바라겠고요. 어, 천이백팔 회 모두 일 등 됩시다. 감사합니다.